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두 가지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마술을 알려주는 컨텐츠. 마술을 알려주고 여러분들은 저에게 마술을 배우는 거예요. 두 번째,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줬던 마술을 밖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하는지 그걸 보는 겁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저에게 마술을 배우기 위해서 세 가지 정도 약속을 해줘야 돼요. 첫 번째, 마술의 비밀을 절대 누설하지 말아라. 신나게 학교에 딱 가가지고 마술을 보여주려고 우리 개똥이에게, 개똥아, 내가 마술을 보여줄게, 일로 와봐. 개똥이가 마술을 딱 보여줬어요. 그때 개똥이가 우와, 신기하다, 야 어떻게 한 거야, 나 좀 알려줘. 알려줬습니다. 나중에 어떤 일이 발생한지 아세요? 개똥이 말고 소똥이한테 가서 마술을 보여줘요. 개똥이 말고 소똥이한테 갔어. 소똥이한테 마술을 딱 보여줘요. 야, 소똥아, 일로 와봐, 내가 마술 보여줄게. 딱 그랬더니 어? 나 그거 비밀 아는데? 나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아는데? 그리고 나서 말똥아, 내가 마술을 보여줄게 했더니 아는데? 나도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아는데? 두 번째, 같은 사람한테 같은 마술을 절대 반복하지 마세요. 제가 개똥이한테 마술을 한 번 보여줬어요. 근데 개똥이가 저한테 우와, 야, 그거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한 거야? 한 번만 더 보여줘. 어, 그래, 한 번 더 보여줄게 하고 딱 보여줬어요. 처음 볼 때의 개똥이는 무방비 상태에 그냥 봤기 때문에 당한 거야. 어, 이거 어떻게 한 거지? 우와, 신기하다. 그런데 두 번째는 딱 할 때 개똥이가 뭐라 그래요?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이래서 제가 두 번 하지 말라 그러는 겁니다. 절대 반복하지 마세요. 세 번째, 완벽하게 연습하지 않은 마술을 보여주지 말아라. 실수를 하게 되어 있어요. 친구들이 그걸 가지고 가만히 있을 것 같나요? 너 그거 어떻게 했는지 내가 다 알아. 야, 너 그거 여기 숨겼잖아. 아! 개똥이한테 마술을 보여주다가 내가 들켰어. 소똥이한테 이야기하고 말똥이한테 이야기하고 우리 학교 친구들이 나중에 비밀을 다 알게 되는 거야. 제가 말한 세 가지 여러분 약속해 줄 수 있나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호구와트 마술학교 마술사 안미로쌤과 함께 갑시다. 여러분이 첫 번째 배울 마술은 바로 동전 마술이에요. 동전, 동전, 동전.
왜 이러는 걸까요?
여기 있는 이 동전 제가 이 손에 쥐어주고요. 후 불어주면 동전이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 있는 이 동전 제가 이 손에 쥐어주고요. 후 불어주면 동전이 사라지게 됩니다.
와우.
손은 영어로 핸드예요. 그쵸? 손가락은 핑거. 근데 우리 핑거, 핑거 하기 약간 어렵잖아요. 그래서 핑거. 자, 핑거라고 할게요. 핑거. 자, 이거 핑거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안 핀 거. 요거는 오므린 거. 자, 핀 거, 안 핀 거, 오므린 거. 핀 거, 안 핀 거, 오므린 거.
이 뭔 개소리야!
손가락은 핀 거, 그리고 손바닥은 P A L M, pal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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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lm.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냥 팜이라고 할게요. 자, 원래 팜이라는 거는 한국말로 하면 손바닥이라는 뜻이지만 마술에서는 조금 다른 의미로 쓰여요. 손 안에 물건을 숨기는 기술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 중에 핑거 팜이라고 하는 기술인데요. 권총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세 손가락 안에 동전이 숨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뒤집었을 때 동전이 떨어지지만 않을 정도면 됩니다. 뒤집으면서 동시에 권총 모양을 만들어주는 연습을 할 거예요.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뒤집고 나서 주먹을 쥐면 떨어지잖아 라고 했더니 어떻게 해요? 주먹 쥐고 뒤집는 친구들이 있어요. 잘 보세요. 여러분 같으면 믿을 거예요?
어림도 없다. 암!
손을 뒤집으면서 동시에 주먹을 쥐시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동전이 없는 손, 동전이 있는 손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전이 있는 손은 뒤집음과 동시에 권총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동전이 없는 손은 그 다음 주먹을 쥐어주세요. 반복해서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마지막 한 가지가 남았어요. 양손을 모아놓고 하는 거죠. 뒤집을 때, 자, 뒤집어주고요. 아래에 있는 손은 그냥 살포시 주먹만 쥐어주는 거예요. 주는 척만 하는 겁니다. 아래에 있는 손이 이렇게 잡, 잡을까봐 그게 싫어서 막 멀리 손을 떨어뜨려 놓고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자, 너무 멀리 떨어지지 않게. 자, 하나, 둘. 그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한 번, 두 번 가르쳐 줍니다. 뭐냐? 아, 여기 동전이 있어. 후, 불어주면 동전이 샤.
어때요? 참 쉽죠?
어때요? 오늘 배운 마술 재밌었나요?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사 주 정도 찍었다가 지웠다가 찍었다가 지웠다가 진짜 수백 번 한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힘들게 찍은 만큼 여러분들도 봐주시고 제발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이제 우리는 다음 시간 새로운 마술 배우기를 기다리면서 이만 인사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미로쌤이었습니다. 안녕.